어릴 적 지금의 우리보다 더 젊으셨던 아버지가 그땐 참 무섭고 불편하기만 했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아버지의 인생은 저희뿐이었다는 걸요. 13년 전 아빠가 환갑도 되시기 전에 엄마를 하늘나라로 갑자기 보내고 잠깐 휘청하셨지만 저희 자식들과 그리고 손주들만 바라보며 현재는 하루하루 열심히 노년을 보내고 계십니다. 그런 아버지가 올해 칠순을 맞이하셨습니다. 원래는 겨울이 생신이지만 멀리 부산에 있는 제부가 휴가를 자유롭게 낼 수가 없다 보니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날이 이번 여름휴가더라고요. 자식들 마음이야 어디 해외로 여행을 모시고도 가고 싶고 아니면 멋진 곳을 대관해 아빠 형제분들 지인분들 모셔다 근사하게 치러드리고 싶었지만 아버지께서 굳고 거절하시고 식구끼리 소소하게 보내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많이 행복한가에 모여 아버지의 칠순잔치를 치렀습니다. 식구들이 오기 전에 좋아하는 음식 위주로 반찬도 해놓고 아이들 깨끗하게 물놀이 하라고 수영장도 청소합니다. 썬룸 짓고 처음 식구들이 오는 거라 예쁘고 깔끔하게 정리해놨어요. 아버지는 매년 휴가 때면 올라오셔서 휴가를 여기서 보내시는데요. 휴가인데 일만 하십니다. 워낙 근검하신 분이라 편안함보다는 부지런함을, 호화스러운 음식보다는 정갈한 집밥을 좋아하십니다. 이번에도 저희가 손대지 못한 부분을 이리저리 손을 봐주십니다. 풀도 다 매주시고 한 달 뒤에나 심을 배추밭도 미리 만들어 주십니다. 땅 밑에서 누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 때 너무 뜨거웠었는데 아빠가 땅 파서 수도도 완벽하게 해결해 주셨어요. 기간 중 복날이 있었는데 사위들 주려고 그 뜨거운데 나무에 불을 지펴 백숙도 끓이십니다. 그저 일하시다 나무에 걸어둔 해먹에 잠시 누워 쉬시는 게 아빠에겐 최고의 휴식입니다. 잠은 또 왜 이렇게 편하게 안 주무시는 건지 썬룸 평상이 아빠의 전용 침대가 돼버렸습니다. 이제는 굳이 말리진 않습니다. 자체로 행복해 하시니까요.
동생이 오면 분위기는 확 달라집니다. 당구도 치고 보드게임도 하고 몇 해 전까지 실력이 비슷했던 큰 조카는 이젠 상대도 안 되게 할아버지를 이겨버립니다.
6, 7.
편먹고 다트게임도 합니다. 우리 제부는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아빠도 큰 조카와 편을 먹고 같이 참여를 합니다.
우와.
엄청 즐거워하시는 게 보이시죠? 사위들이 고기를 굽습니다.
좀 먹어. 내가 올려놓고 가자.
홀쭉이와 뚱뚱이인 동갑내기 사위들. 서로 너무 아끼고 15년쯤 되니 이제 친형제나 다름없어요. 케미가 정말 좋습니다.
아, 좋은데? <laughs> 좋은데? 이거 불판 장인어른 만들어 오신 거야?
아, 진짜?
응.
애어른 할 것 없이 같이 다 함께 물놀이도 합니다. 밤엔 함께 영화도 봤습니다. 다음 날은 제부와 조카가 아버지를 모시고 강화도 화개정원에 다녀왔어요. 저도 아직 안 가봤는데 엄청 근사하다고 잘 해놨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사이 집에서는 서프라이즈 칠순 이벤트 준비를 합니다. 동생이 직접 만든 현수막과 풍선도 붙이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박터트리기도 준비합니다. 아빠가 매우 놀라실 거예요. 케이크와 생신 축하 노래로 파티를 시작합니다.
칠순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칠순 축하합니다.
케이크는 저희 아이들이 직접 그려서 준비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케이크입니다. 막내는 할아버지께 비밀 편지도 전달했네요.
혼자 있을 때 읽으시라고?
큰손녀도 선물을 준비했고요.
칠순인데 이렇게 멋있어서 어떡하누?
센스 넘치는 선물이죠?
최고의 할아버지상. 존경하는 김홍서 할아버지, 항상 따뜻한 사랑과 든든한 응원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주신 할아버지의 칠순을 축하드립니다. 할아버지가 저희에게 주신 사랑 절대 잊지 않고 꼭 보답하며 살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 해주세요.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장을 드립니다. 손자 이시훈, 손녀 이시아, 김혜진, 김혜연 올림. 오!
기특하게도 감사패까지 준비했습니다.
집에서 제일 잘 보이는 데 전시해 두세요.
그거는 저거는 진짜 자랑할 만하대.
이번에는 아버지에게 전하는 영상편지를 다 함께 감상했습니다.
한참을 돌아봤소 내 옳은 길을. 가쁘진 않았지만 난 후회 없소. 비오던 바위돌 그늘 준 가지 모든 게 정말 고맙소. 달도 많고 말도 많던 내 길 그 누구를 탓하겠소. 그래도 이만큼 저만큼이면 나름 웃을 수 있잖겠소. 내 맘대로 되면 어찌 인생이겠소. 그저 지금이면 난 됐소. 달도 많고 말도 많던 내 길 그 누구를 탓하겠소. 그래도 이만큼 저만큼이면 나름 웃을 수 있잖겠소. 비오던 바위돌 그늘 준 가지 모든 게 정말 고맙소. 모든 게 참 당신 같소. 참 고맙소.
와! 내가 눈물이 축하드립니다, 아버님. 와.
자, 이제 분위기 살리고. <laughs> 분위기 살리고.
또 뭐 있어?
있죠. 손주들의 재롱잔치 보셔야죠.
함께 가주시오. 이제 함께 가요. 너희들 함께 사셨나요? 마지막으로 이제 나와 같이 가요. 따라가세요.
사랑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아리랑. 할아버지 칠순 축하드려요.
어렵게 참고 계시던 아버지는 결국 뻥 터지셨어요.
야, 너 할아버지가 흘렸어, 너 왜? 같이 울어.
아이고 아버지, 우는 모습이 뭐 어떠시다고 그렇게 감추세요.
자, 추억의 박터트리가 남았습니다.
오, 또 뭐가 있대요?
자, 불 켜고.
어?
진짜 못
뭐가 있어? 또 이벤트 뭐가 있어?
분위기 살려, 살려.
분위기 살려.
그대로 가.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늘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자, 운동회 때 박 좀 터뜨려봤지요? 자, 저 위에.
저기 박 터트리게 해봤지?
저
팅이 막아.
아,
세게.
세게. 오, 괜찮아, 괜찮아.
세게!
아! 다시, 다시.
넘어간다 이거.
다시.
정확하게 아버지, 정확하게, 정확하게.
세게!
정확하게.
아! 다시, 다시.
세게!
어이!
아! 다시.
아, 보물사 뒤에서 야구공주 안 던져보셨나?
빨리 걸어, 걸어.
다시 걸어봐, 다시 걸어봐.
빨리 걸어, 빨리.
여기, 여기 의자, 의자.
떨어지시다.
응.
와!
아빠 네 가보셔. 사진, 사진. 봐, 이거 세봐, 이거 얼마요?
와, 진짜 이거 얼마요?
얼마요? 봐봐, 한 줄에.
아니, 겁나 많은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네. 한 줄에.
10개.
10개야. 하나, 둘, 셋, 넷.
10개면
너무 약소해서 죄송스럽기도 하고 두 딸도 마음에 안 찼지만 아빠가 좋아해 주시고 또 감동의 눈물도 보여주시니까 너무 뿌듯했어요. 이벤트의 마무리는 음주 가무죠. 신나게 놀아봅니다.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게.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네가 세상에 남긴 거라고 나밖에 없는데. 하늘이야, 저 사람 영원히 사랑하게 해줘요.
주워담지 못한 말은 절대 안 해. 원하는 걸 말해봐. 널 위해서만 할게. 너 빼고 다 색칠할 수 있어 까맣게. 천천히 갈게, 조금 더 가깝게. 박수.
비켜줘.
엄마가 있어야 되는데.
하늘에서 듣고 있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기분이 좋으셨는지 마이크 정말 안 잡으시는 분인데 오늘은 노래까지 불러주십니다. 저희 집은 모이기만 하면 항상 이렇게 즐겁습니다. 다 멀리 살아서 안타까울 뿐이죠. 만남이 있으니 헤어짐도 있는 법. 든든히 또 싸보내야죠. 그래도 올해는 농사가 잘 돼 이것저것 챙겨줄 게 있어서 다행입니다. 여기까지 올 여름 휴가 겸 아빠의 칠순잔치 스토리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알차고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엉뚱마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